자, 결국엔 뭘 치환하느냐가 중요한 거야. 여기서는 뭘 치환하느냐 이것이 중요합니다 라는 거. 이게 끝인 거예요. 자, 문제 볼 거예요. 자, 1번 보시면, 자, 1번 대표유형 1번 안 할 거야. 이미 우리 했어요. 했잖아. 아까 3분의 1 그거 한 거예요. 자, 그럼 2번부터 봅시다. 자, 2번부터 보는데 2번에서 뭐 하래? 다음은 정적분을 이용해서 극한을 구하라. 근데 정적분을 하려면 여러분 기억할 게 뭐가 필요해요? n분의 b-a 곱하기 k가 필요해요. 구간이 필요하잖아. 구간의 거리가 필요하단 말이야. 근데 지금 있어 없어 그 꼴이? 없어요. 뭐 하자? 억지로 만들어주자는 거야. 그럼 여긴 k의 제곱이잖아. 그치? 여기는 n제곱 있죠? 뭐 하라? 분모 분자를 n제곱으로 나눠줍시다 라는 거야. 1 더하기 n분의 k의 제곱분의 n제곱분의 2k죠. 그치? 자, 근데 그럼 내가 뭘 치환할 거야? n분의 k를 치환하겠지. 얘를 치환할 거야. 복잡해지니까. 그럼 n분의 k를 x라고 치환하면 뭐 해라 했어? dx 필요하잖아. 뭐 해야 돼? 미분해야 돼. k에 대해서. 미분하면 뭐가 돼? n분의 1이 dx야. 그럼 n분의 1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있어 없어? 잘 생각해봐. 여기 있을까 없을까? n분의 1을 여러분 만들어줘야 돼. 보니까요, 여기는 차수가 같았어. 하나를 묶었지. 근데 여기는 문제가, 얘는 1차고 얘는 2차잖아. 그럼 이 말은 뭐야? 얘를 이렇게 뽑을 수 있다라는 거지. n분의 1 억지로 만드는 거야. 억지가 아니라 이 안에 다 있어. 여러분 찾아내라는 거야. 그럼 바깥으로 아예 뽑아. n분의 1로 뽑아. 상관없죠. 자, 이제 바꾸자. 자, 앞에 0 더하기죠. 시작점을 가져왔어 안 왔어? 그냥 시작점이 0이라는 얘기야. 그럼 얘는 integral 0부터 구간의 거리 얼마야? 1이죠. 1이야. 이제 뭐 넣자? 여기다가 x 넣자. 그럼 뭐야? 1 더하기 x의 제곱 분의 얼마? 2x. 그 다음에 n분의 1이 뭐가 된다? Dx. 이 정적분과 이 값이 일치합니다 라는 거야. 그럼 여기서 뭐 하면 돼? 치환적분 해주면 되죠. 뭘로요?
1 더하기 x의 제곱을 t라고 치환해. 교재는 얘만 치환했어요. 난 다 치환할 거야. 귀찮으니까. 미분하면 뭐가 돼? 2x는 dx분의 dt지. 그럼 얘는 integral 뭐가 같아? T죠. t분의 2x dx, 2x dx 있잖아. dt로 바뀌는 거죠. 자, 근데 뭐야? 치환해서 구간이 바뀌어야 돼. 그럼 0 넣으면 얼마야? 1이죠. 1 넣으면 얼마예요? 2로 바뀌더라 라는 거지. 그럼 얘는 뭐가 된다? 적분하면 ln 절대값 t. 누가 t 됐어? 2하고 1이죠. 그럼 2 넣으면 ln 2, 1 넣으면 ln 0. ln 1이니까 0이죠. 그래서 ln 2가 답이 되더라. 즉 이거를요 이렇게 바꿔야지 훨씬 푸는 거야. 이거 어떻게 풀 거야? 힘들어요. 못 풀어. 바꾸는 거야. 자, 이해되십니까? 자, 그럼 얘도 한번 보자. 자, 얘는 정해졌네. 뭐가 정해져? 보니까 밖에 누가 있어? n분의 1이 있어. 거꾸로 유출하는 거야. 그럼 뭘 치환했겠어? n분의 k를 치환한 거야. n분의 k. 그럼 얘는 n분의 k를 내가 x라고 치환하면 미분하면 n분의 1이 뭐가 된다? dx가 돼요. 그럼 앞에 0이잖아. 지금 아무것도 없잖아. 그치? 그럼 얘는 integral 뭐랑 같다? 0부터 어디까지? 1까지. 그럼 얘 앞에 뭐야? 이게 fx지. 그럼 얘 대신에 우리가 x 넣으니까 sin 파이 x. 그 다음 뭐야? n분의 1 dx. 자, 이거 적분하자는 거죠. 뭐 해도 돼. 치환해도 돼. 근데 치환하지 않고 바로 할 수 있잖아요. 자, 얘는 원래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파이 x를 내가 미분한 걸 거야. 근데 얘를 미분하는 순간 뭐가 돼? 사인하고 파이 맞는데 뭐가 돼? 속미분 파이가 곱해줘야 되지. 근데 파이가 있어 없어 위에? 없으니까 앞에서 사라졌겠죠. 이게 되더라는 거. 이거 가지고 뭐 한다? 1, 0이더라. 자, 그럼 1 넣으면 얼마예요? 1 넣으면 코사인 파이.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1이잖아. 그럼 얼마야? 파이분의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파이분의 1 빼기 파이 0 넣으면 코사인 0 1이지. 마이너스 1이 되죠. 그리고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뭐가 돼? 플러스 파이분의 2입니다. 즉 내가 뭘 치환할지를 빨리 캐치해야 돼요. 그래야지 편해진다. 어떻게 치환해든 답은 똑같아요. 그거 생각하셔야 돼요. 자, 이해되십니까? 이해돼? 이해돼요? 자, 이제 넘어가서요. 아, 넘어가기 전에 유제 3번 한번만 볼까요? 유제 3번. 자, 유제 3번.
이미 우리가 한 번인데 이렇게 limit n은 무한대 지금 n 세제곱분의 1에 1의 제곱 2의 제곱 따다대 n의 제곱이래요. 얘를 계산하라. 우리 이미 알고 있어. 뭐 쉽게 끝나는 애 중에 하나죠. 근데 이걸 정적분 한번 생각해보자. 그럼 뭐가 필요해? 급수가 필요하니까 시그마로 돼야 돼요. 그럼 시그마 n 세제곱분의 1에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의 제곱이죠. 우리가 필요한 거냐? n분의 k꼴이요. 없잖아. 뭘 빌려와야 돼? 앞에 n 제곱을 빌려와야 돼요. 그러므로 얘는 뭐 한다? limit n은 무한대 n분의 1 곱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n분의 k의 제곱입니다. 얘를 치환하죠. n분의 k를 치환할 거야, x로. 그럼 integral 어디서부터? 0부터. 그럼 n분의 k를 치환하면, 미분하면 n분의 1이지. 구간의 길이 1이죠. 1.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야? X의 제곱. 이게 뭐가 되는 거야? dx입니다. 아, 3분의 1. 아까 걔네요. 이해되십니까? 이해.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그 합의 꼴이 나와요. 그럼 뭘로 바꿔라? 시그마로 바꿔라. 그 다음에 뭐 해라? 정적분으로 바꿔라. 치환을 통해서 정적분을 바꿔가는 건 이라고 생각해줘야 돼. 응? 자, 이건 좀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아까 안에서 자를 때 밖에서 자를 때 사이입니다. 이것도 되게 중요했어요, 옛날에. 그걸 정의로 문제를 풀라는 경우도 있었어. 모의고사에서, 수능에서. 이해되십니까? 그게 뭐야? 샌드위치 정리였다라는 거. 그치? 그거 좀 기억을 해두시고. 자, 이제 우리가 아는 거 갈 거야. 우리가 아는 거에 플러스 알파 하는 거. 바로 넓이. 자, 넓이라는 건 우리가 정적분 자체가 뭐였어요? 넓이였잖아. 근데 뭐가 있는 넓이? 부호가 있는 넓이. 그럼 부호가 있는 넓이였어. 그래서 기본꼴은 x축을 기점으로 봤을 때 x축보다 위에 있으면 플러스, x축보다 마이너스면 아래쪽에 있으면 마이너스. 그래서 플러스와 마이너스 꼴이었어요. 근데 넓이니까 어떻게 돼? 이걸 그냥 계산하면 뿔마가 계산돼서 줄어들어 버리지. 뭐야? 얘를 뒤집어서 뭘로 바꿨다? 절대값으로 양수화시켰습니다. 그 말이 뭐예요? 절대값으로 풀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얘는 x에 대해서 적분한 거지. 즉 x축과 곡선의 관계야. 근데 얘를 보면 y가 적분 변수죠. 이 말은 뭘까?
역함수.
Y에 대해서 적분하세요. 근데 우리가 정적분이라는 말을 잘 생각하면 적분이라는 건요. 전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넓이라는 건 뭘 포개서? 직선을 포개서. 즉 여기서 선을 이렇게 포개서 뭘 만드는 거야?
넓이를 만드는 거예요. 그쵸? 근데 보니까 어떤 선이야? 구간과 평행한 선을 쌓는 거지. 그래서 그 방향성이 뭐가 되는 거야? X를 향해 가요. 이렇게 향해 가. 그렇지. 즉 우리는 내가 쌓는 애들의 방향성과 수직인 애가 쌓는 애야. 그치? 그래서 방향성이 나와. 근데 여기서 Y잖아요. 뭐 하는 거야? Y에서 쌓아간다는 거야. 이렇게 쌓아간다는 얘기예요. 즉 내가 Y축과 수직인 애들을 쌓아서 뭘 만드는 거야? 넓이를 만드는 거예요. 이 개념이 나중에 어디서 필요하냐? 부피에서 필요한 거예요. 지금 뭐? 구간과 구간의 방향성을 수직하게 쌓는 거지. 즉 구간과 평행한 애들을 쌓는 거야. 그 생각이죠. 구간과 평행한 애들. 그래서 평행한 애들을 쌓아요. 그래서 얘는 그러면 이 식이 뭐가 돼야 돼? Y에 관한 식이어야 돼. 즉 X는 GY에 관한 식을 적분한 거야. 즉 얘는 뭐야? Fx는 Y는 fx를 뭐 한 거? 역함수 때린 거. 역함수 때린 거다 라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럼 여기서 기준 누가? 얘가 xs가 위는 플러스 아래는 마이너스고 얘는 어떻게 돼? Y가 기준인 거죠. Y보다 왼쪽에 있으면 마이너스, Y보다 오른쪽에 있으면 플러스. 아, 그럼 얘가 음수니까 뭐 해줘야 돼? 넓이니까? 뒤집어줘야 돼요 라는 거예요. 부호가 바뀌어야 된다 라는 거야. Y축이 기준인 거야. Y축이 기준인 거야. 이해되십니까? 이해돼? 이해돼? 근데 이거를 뭘로도 풀 수 있다? 역함수의 개념으로도 풀 수 있다라는 걸 생각하셔야 돼요. 역함수의 개념. 자, 그러면 문제를 좀 볼게요. 자, 여기죠. 자, 아이고야, 차에서 젖은 건. 자, 문제를 봅시다. 응? 시간 되게 빨리 가네. 자, 일단 여러분요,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그려야 돼. 자, y는 x분의 1이야. 왜? 누가 위인지 누가 아래인지 몰라요. 그치? 그래서 얘는 그래프를 그리면 1번은 지금 이 모습이잖아. 근데 1부터 2까지니까 어디까지? 2. 이쪽을 그릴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럼 x축하고 둘러싸인 이 부분의 넓이라는 건 x축보다 위니까 플러스다라는 거지. 그냥 계산하는 거죠. 그럼 뭐? integral 1부터 2까지 x분의 1 dx를 계산하면 끝나더라는 거죠. 그럼 x분의 1 적분하면 뭐예요?
그치? ln?
절대값.
그치? 절대값 x 2하고 1. 그럼 2 넣으면 1, 1 넣으면 0이니까 얼마다? 그냥 1입니다. 라고 끝나는 거야. 이해되십니까? 자, 그럼 2번을 볼까요? 2번 보시면 y는 뭐예요? lnx 마이너스 1이래. 그럼 lnx는 로그 x잖아. 밑이 2죠. 1보다 크네요. 그럼 원래는 이거야. 근데 한 칸 내려갔어요 라는 거지. 이렇게. 그치? 그럼 얘가 0이 되는 건 언제예요? x축과 만나는 거. 2지. 2야, 2, 2야. 그치? 그럼 내가 구할 게 지금 얼마야? 1부터 2의 제곱까지 이 넓이를 구해주세요. x축과 만나는 점이 생겼으니까 밑엔 음수, 위는 양수가 생겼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밑에 음수면 어떻게 해야 돼? 뒤집어져야 되지. 그럼 뭐가 한다? 마이너스 integral 1부터 2까지 누구?
X
ln x 마이너스 1 dx 더하기 얘 자체는 뭐야? 양수잖아. 뭐가 된다? 2에부터 2의 제곱까지는 양수니까 그대로 가는 거죠. ln x 마이너스 1 dx입니다.
X
라고 그냥 가는 거예요. 자, 이해되십니까? 자, 그럼 적분해야지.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 여러분들 할 때 lnx는 외워라고 했잖아. 이런 데서 나오는 거야. 계속 나올 거예요. 그럼 이거 적분합시다. 뭐? ln x ln x 빼기 x인데 여기 또 적분하면 x잖아.
X L R
마이너스 2x가 되는 거죠. 1이죠. 이해되십니까? 그럼 여기는 어떻게 돼?
똑같이
더하고 똑같잖아. X ln x 마이너스 x인데 마이너스 x 적분하니까 2x가 돼서 2더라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그럼 대입하면 끝나겠네. 근데 선생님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어요. 선생님, 제가 그래프를 못 그리면요. 그럼 뭐 어떻게 해?
그냥
그냥 뭐
0 되는 지점 찾고 그냥 마이너스 있으면 플러스 붙이면 되지.
그래프 못 그리는데 근데 부호가 다를 수도 있잖아. 자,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1과 2지. 이 사이값. 뭐 2에 2분의 1 제곱 대입하는 거야. 여기도 대입해봐. 원래 식에다 대입해봐.
마이너스
음수지. 아래 보는 거야. 그럼 이 사이값 뭐? 2에 2분의 3제곱 대입해봐. 2분의 1 양수지. 플러스야. 그래프가 그리기 힘들면요, 구간의 사이값을 대입해보라는 거야. 그 값이 음수면 아래, 그 값이 위면 플러스면 위다라는 거야. 이건 수학 2에서도 했던 거야. 대입해봐라. 그래프를 그리기 힘들면. 자, 이해되십니까? 자, 그럼 넘어가서 이번엔 y축에 둘러싸인 거 한번 해보자.
자, Y축 볼게요. 자, 얘야 1번. 얘는 그릴 수 있잖아, 우리. 그치? 응? 그릴 수 있어요. 1번. 자, 이렇게 돼. 자, 마이너스 1에서 올라가니까 뭐 이렇게 간다고 칩시다. 그치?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X가 y가 3일 때, y가 8일 때를 찾아주세요. 즉, 이 넓이를 찾아달래요. 일단 y축보다 오른쪽에 있으니까 플러스네. 그치? 플러스가 됐죠. 그치? 그럼 이거 어떻게 생각할까?
역함수.
Integral 3부터 8이야. 그치? 그러면 여기가 뭐가 돼야 돼? 수직인 건 y에 대해서 수직이잖아. 그럼 dy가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dy가 된다는 건 여기 안에 있는 건 y에 관한 식이어야 돼. 즉 x는 꼴로 바꿔줘. 즉 여기서 뭐 하는 거야? X만 남겨 넘기면 x제곱은 y 더하기 1이죠. 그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y 더하기 1인데 여기서 중요한 건 x가 양수래. 그치? 그럼 이 루트 앞에는 양수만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 식이 뭐가 된다? 루트 y 더하기 1입니다가 되는 거야. 얘를 적분하자라는 거야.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될까? 2분의 1제곱이죠. 그치? 그럼 얘를 적분하면 일단 2, 3분의 2에 y 더하기 1에 2분의 3제곱이지. 자, 근데 여기서 더 추가되는 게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얘를 미분해 보는 거야. 미분하면 어떻게 돼? 이 모습 그대로 나오죠. 그치? 그럼 미분 끝난 거예요. 한 번 정도 여러분 해보세요. 안에 뭔가 이거 전체 이거잖아. 이거 빼먹었다, 미안. 이거잖아. 그치? 속미분이 있었는지 확인해 보라는 거예요. 그럼 얘는 어떻게 돼? 8하고 3입니다. 끝나는 거지. 그럼 8 넣으면 얼마야? 8 넣으면 9잖아요. 3의 제곱이니까 뭐야? 27. 빼기 3분의 2에 3 넣으면 4잖아. 2의 제곱. 2의 세제곱. 8입니다. 어떻게 계산할래? 약분하고 약분할 거야? 아니에요. 공통 묶으세요. 이런 경우에. 많이 나올 거니까. 그럼 3분의 2로 묶으면 얼마야? 빼잖아. 27 빼기 8. 19죠. 그럼 얘는 얼마야? 3분의 38입니다. 3분의 38 맞나? 이해돼요?
쌤, 그 y 플러스 1의 2분의 1제곱을 그 적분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냥
여기서 일단 얘만 이걸 가리고 적분하는 거야.
네,
그럼 얼마야?
3분의 2.
3분의 2에 2분의 3제곱이지. 원래는 얘가 됐을 거야. 그치? 그럼 얘를 거꾸로 미분해보는 거야.
네.
얘를 미분해서 이 모습 나오면 되잖아. 그럼 얘를 미분하면 얘 내려가지.
네.
역수. 그치?
네.
그럼 없어져 1이지. 여기서 1 빼니까 이 모습 그대로지. 이렇게 풀 수 있다는 거야, 얘도. 근데 여기에 2가 있으면 미분하면 2y가 되잖아. 2를 곱해야 되잖아. 그치? 앞에 뭐가 있으면 돼? 밑에 2분의 1이 추가적으로 있었으면 되는 거지.
그럼 어쩔 때만 저렇게 합성함수를 그냥
공식 쓰기 싫으면 다 이걸로 해.
네?
공식 치환적분 하기 싫으면 다 이걸로 해. 알았어. 이거 대체적으로 하나급.
그럼
아까 사인 파이 파이 x 적분할 때도 어떻게 했어요? 그냥 했잖아. 뭐가 돼? 사인 파이 적분하면 코사인 파이 x야. 근데 얘를 미분해서 얘가 돼야 돼. 그럼 미분하면 뭐가 돼? 나오면 돼. 속미분 파이가 곱해져서 나와야 돼. 근데 파이가 없잖아. 그럼 여기서 파이를 곱해서 없어지니까 원래 파이분의 1이 있었다라는 거지.
음,
조금 더 확장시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본 원리 알려주고요. 그 다음에 점점 확장을 시키는 거야. 좀 더 빨리 빨리 빨리를. 이해되십니까? 이해돼? 아니면 뭐 했어야 돼, 이거? 치환적분 했어야 돼요. 근데 그러니까 시간이 아깝더라는 거죠. 조금 더 확장해서 생각하라. 뭐 일단은 합성함수의 미분이니까 앞에 거만 적분해. 적분해놓고 뭐야? 미분해봐. 이 모습이 나오기 위해서 뭐가 추가될지 생각하라는 거야, 그냥.
아, 그러면 그냥 그 미분꼴을 그냥 생각하는 거밖에 없는 거예요?
똑같이. 이해돼? 적분을 하나만 적분하고 미분해서 이 모습이 나와야 되니까 그걸 생각하라는 거예요.
음, 그럼 어떤 그 원래 y 플러스 1의 2분의 1 제곱 그 꼴에서의 어떤 걸 보고 그냥 해도 되겠다라고 생각한 게 아니라 미분했을 때랑 비교해서
그치. 우리 항상 기억해야 돼. 내가 구했어. 부정적분을 구했어. 그걸 미분한 건 피적분함수가 돼야 돼.
음,
그걸 생각하라는 거야. 왜? 너무 많이 치환적분하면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요. 생각보다. 이해돼? 이건 치환적분 해도 돼. 헷갈리면. 어차피 미분하면 1이잖아. 자, 그럼 2번 한번 봅시다. 2번. 자, 2번 볼게요. y는 지금 2의 x제곱이야. 이거 그릴 수 아니까 그냥 그릴게, 일단. 어떻게 돼? 이 모습이지, 이 모습. 아, 너무 작게 그렸다, 미안. 못 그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건. 이런 식으로 올라가지, 그치? 근데 여기서 어디서부터 어디? 2분의 1 부터 어디까지? 2까지 y축과 둘러싼 이 부분의 넓이 구하래. 그럼 여기는 얼마야?
1이래. 1이야. 그럼 얘는 integral 2분의 1부터 1까지는 왼쪽에 있잖아요. 뭐가 붙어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어야 돼요. 그럼 dy 되겠죠. 그 다음에 integral 1부터 2까지는 오른쪽에 있으니까 뭐야? 플러스야. Dy야. 그러면 얘가 뭐 해야 돼요? X는 꼴로 바뀌어야 되지. 근데 지수함수잖아. 뭘 바꿔? 로그로 바꿔요. 그럼 x는 뭐가 된다? Ln y가 되겠지. 즉 여기가 ln y. 선생님 왜 ln x 왜 이런지 알겠죠 이제. 어? 여기 y가 되는 거야. 그럼 적분하면 얘는 뭐야? 마이너스 ln y 곱하기 ln y 마이너스 y 2분의 1하고 1. 그치? 더하기 y 곱하기 ln y 마이너스 y 2하고 1입니다. 이거 대입해 주라는 거야. 자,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lnx 적분하는 거는 꼭 암기하셔야 돼요. 많이 쓰여. 되게 많이 써요. 자, 이해되십니까? 이해돼? 자, 이제 넘어가서 3번 볼 거예요. 여러분 조금 머리 아파져. 왜 머리 아파져? 두 곡선 사이의 넓이인가 봐요. 그럼 두 곡선 사이의 넓이라는 건 이미 수학 2에서 한 거랑 똑같아요. 뭘 찾아라? 교점이 있는지 확인해라. 교점. 지금 주어진 구간이 0하고 파이야. 이 사이에 얘 그래프와 얘 그래프의 교점이 있는지 확인하세요. 왜 교점이 있는지 확인하는 거야? 바뀔 수도 있잖아요. 항상 누가 위에 있고 항상 누가 밑에 있는 게 아니라 크로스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럼 뭐 해줘야 돼?
코사인 x.
그래야지. 뭘 고민하세요. 그래야죠, 여러분들. 코사인하고 이 코사인인데, 코사인 2x인데. 그래요. 근데 어디까지? 아니, 잠깐만 줄이자. 파이까지 그리는 거죠. 그럼 코사인은 이 모습이잖아. 그럼 코사인 2x는 주기가 얼마예요? 파이로 바뀌었잖아. 그럼 여기 한 주기가 되니까 반띵, 반띵 해서 뭐가 돼? 색깔 바꿔서. 야, 미쳤나봐요. 이 모습이 되는 거지. 그럼 어디서 만나? 교점이 있네. 그럼 교점을 찾아줘야 돼. 그럼 어떻게 찾을까?
저 같다고
같다고 풀어야지. 시험에 잘 나와. 그래서 시험에 잘 나와. 왜? 앞에 거 다 물어볼 수 있어. 뭘로 이용해야 돼?
코사인.
저거 바꿔야 돼요. 2x를
200 공식 x 더하기 x. 그럼 뭐가 돼? 얘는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여기까지 무조건 생각이 나야 돼요. 그냥. 근데 여기가 코사인이잖아. 그럼 얘를 바꿔야 되겠지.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
제곱 x
그럼 얘는 코사인 x가 뭐랑 같은 거예요? 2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1이 되겠지. 왜? 얘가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니까. 이해돼? 그럼 얘 이항에 오면 0은 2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코사인 x 마이너스 1이네. 인수분해 되죠. 뭘로 돼요?
코사인
2 코사인 x 플러스 1과 코사인 x 마이너스 1이죠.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2분의
코사인 x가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 코사인 x가
1일 때
1일 때야. 그럼 1일 땐 이미 끝났네요. 끝났잖아. 그치? 그럼 여기가 될 수밖에 없지. 그럼 코사인 x가 마이너스 2분의 1이에요. 얼마야?
3분의 1
3분의 2파이. 여기서 코사인 x가 2분의 1이야. 여기지. 여기가 2분의 1이야. 얼마야? 3분의 파이지. 자, 근데 코사인이요. 무슨 대칭?
완전 아니 점대칭.
점대칭. 그럼 얘가 1로 여기서 만날 거 아니야. 그럼 이 길이가 같아야 되지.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 거죠. 그럼 얘 좌표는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으니까 얼마? 얘는 파이 마이너스 3분의 파이. 얼마? 3분의 2 파이가 되더라는 거야. 이해되십니까? 자, 이제 그러면 뭐 해야 돼?
구하면
적분 구해야죠. 응? 자, 그럼 여기다 적을게요. integral 0부터 어디까지? 3분의 2파이는 누가 위에 있어?
코사인
코사인이 위에 있어요. 바로 코사인 x 마이너스 코사인 2x dx 더하기 integral 0, 3분의 2파이부터 누구? 파이까지 누가 위에 있어? 얘가 위에 있잖아. 코사인 2x가 위에 있죠. 코사인 2x 코사인 x dx. 자, 적분합시다. 얘는 그냥 적분 되잖아. 뭐가 돼? 사인 x죠. 사인 x 빼기 얘 적분해.
2분의
일단 뭐야? 사인 2x인데 자, 얘 미분해서 얘도 해야 되잖아.
x
그럼 속미분 2가 필요한데 2가 없잖아. 2가 분모에 있었다는 얘기죠. 더하기. 그럼 얘는 얘 뒤집은 거잖아요.
3분의 2 파이에서 파이까지 얘 계산하면 끝나더라고요. 즉, 근데 여기서 여러분 반드시 얘는요 어쩔 수 없어. 그래프 그림에서 위아래를 확인하려고 하셔야 돼요. 숫자 대입하는 게 더 어렵기 때문에. 이해되십니까? 숫자 대입하는 게 힘들어요. 어? 그래프 그리라. 자, 그러면은 나머지는 좀 쉬었다가 4번부터는 쉬었다가 얘기할게요. 쉬었다.